안녕하십니까, 청도 달콤한 농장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또 복숭아밭에 나와 봤는데요. 어, 몇몇 사장님들께서 어, 제가 전정하는 모습도 보고 어, 다 봤는데 어, 전정이 끝난 나무 모습을 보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어, 제가 다시 복숭아밭에 와서 이제 영상을 찍어 보려고 합니다. 어, 제가 가지고 있는 품종은 한 네 가지 정도 되는데요. 어, 지금 가지고 있는 품종이 처음 나오는 게 대월이고, 그 다음 애천중도, 그 다음 유명, 그 다음 황기비가 있습니다. 어, 지금도 품종을 계속 어, 새로 심고 있고요. 계속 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어, 많이 나오는 품종이 현재 네 가지 정도라는 걸 아시면 좋겠고, 어, 제가 전정 끝나는 복숭아 모습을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여드리면서 하나하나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복숭아 전정했는 모습을 어, 보러 가시죠. 자, 제가 처음으로 보여드릴 나무는 어, 이게 유명이라는 품종입니다. 정말 오래된 품종이고 어, 옛날부터 어, 있는 품종입니다. 어, 그리고 여기 보시면 어, 꽃눈이 정말 많이 오고요. 어, 이거는 자가 수정이 되고 어, 꽃가루가 남기 때문에 어, 자가 수정이 안 되는 복숭 품종 옆에 심으면 어, 꽃가루가 날아가서 이제 꽃가루가 없는 자가 수정이 잘 안 되는 복숭아도 수정을 시킬 만큼 꽃가루가 넘치는 품종입니다. 한마디로 지금 여기 보이시는 꽃눈에 달린 만큼 이제 다 결실이 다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만큼 결실이 잘 되는 복숭아입니다. 아, 그리고 수형은 저희는 항상 개심자연형으로 하고 뭐 보통 삼 번 아니면 사 번 정도로 하고 있습니다. 이 번을 하려고 했는데 지금 이 번으로 심어 놨는 것은 지금 계속 키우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그리고 저희가 복숭아를 할 때 어, 가장 후회되는 점은 이제 우산형 지주대라고 하죠. 이게 중간에 우산형 지주대를 세워서 이제 수형이 망가지지 않도록 해야 되는데, 저희가 이제 그걸 설치를 못 해 가지고 계속 나무가 망가지고 있는 상황인데, 그래도 열심히 어, 최대한 이제 주지가 위로 서고 이제 부지주들이 옆으로 퍼질 수 있도록 최대한 그렇게 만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제가 지금 와 있는 밭은 황기비와 대월이 함께 있는 어, 밭입니다. 아, 지금 이 밭은 어, 병이 정말 많이 왔었거든요. 어, 잿빛 무늬병과 어, 세균병도 오고, 아, 그래서 제가 이 밭을 전부 다 캐내려고 했습니다. 캐내가지고 새로 심는 게 안 낫겠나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아, 한 해만 더 해보자 그래가지고 다시 이제 병든 가지들을 막 잘라냈습니다. 이제 끝부분에 보시면 원래는 안 자르는데 병이 일정 부분 있어 가지고 막 잘라냈습니다. 그래서 올, 올해 해보고 진짜 안 되겠다 싶으면 다시 나무를 캐서 이제 새로 심을 예정입니다. 아, 그리고 이제 저희가 지금 하는 수형은 개심자연형입니다. 다 아시다시피 개심자연형은 나무를 이렇게 벌려줘 가지고 햇빛을 잘 보도록 하는 원리 아니겠습니까? 아, 그래서 지금 현재 보시다시피 세 개의, 네 개의 부지주가 있고 주지가 있고 하듯이 다 눕혀졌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제 한 나무를 잡아서 제가 어떻게 전정을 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봤을 때, 아, 이게 주지지 않습니까? 이게 주지입니다. 이게 쭉 올라가는 주지입니다. 원래는 이 옆으로 이렇게 가는 가지가 부지주죠. 실질적으로 봤을 때 저 끝에 서 있는 것이 아버지라 생각하시고 이렇게 다시 조금 더 굵고 옆으로 뻗어가서 가는 게 이제 아들이고, 이제 이렇게 휘어져서 과일이 달릴 곳이 이제 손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가정에 이제 질서가 있다 생각하면 최고 높이 있는 게 아버지입니다. 다른 것들은 저거보다 높으면 안 돼요. 그럼 저거 아버지보다 높게 서게 되면 어, 다 영양분이 그쪽으로 빠지기 때문에 어, 최대한 아버지보다는 밑으로 나와 있어야 됩니다. 다 아래에 있어야 돼요. 그리고 저 아버지보다 이제 부지주가 낮아야 되고 부지주보다 결과지들이 낮아야 됩니다. 실질적으로 나중에는. 그리고 지금 저희 전정해 놨는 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위로 섰는 가지 중에서 굵은 거는 없지 않습니까? 전부 다 장가지들만 이렇게 서 있습니다. 왜냐하면 처음 이제 꽃눈이 발아하고 과일이 맺히게 되면 영양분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서 있다가 이제 나중에 과일이 굵어지면 이렇게 처질 겁니다. 그러면 과일만 굵어지고 가지는 안 굵어지거든요. 과일도 굵어지고 가지도 이렇게 선 상태에서 같이 굵어져 버리면 과일과 그 가지가 같이 굵어지기 때문에 꼭지를 밀어냅니다. 그러면 빠지게 되겠죠. 그러나 이제 전부 다 전정을 할 때 미리 전부 다 다 이렇게 눌러봤습니다. 안 처질 가지들은 다 잘라줘야 돼요. 그래야 나중에 돼갖고 이제 빠질 그 낙과되는 것을 좀 줄일 수가 있거든요. 지금 사장님들께서 보셨을 때 높이 서는 거는 거진 없지요. 어, 자, 이제 그 이유를 이제 아시리라 생각하겠습니다. 아, 여기도 이제 일단은 여기부터 처음부터 쭉 뻗어 올라가야 됩니다.
쭉 뻗어 올라가야죠. 위로 이제 주지가 쭉 저 끝까지 올라갑니다. 그 다음 부지주가 이렇게 주지보다는 낮게 쭉 가야 되겠죠. 그리고 지금 서 있는 것들은 눌렀을 때 무조건 다 쳐져야 됩니다. 손으로 눌렀을 때 전부 다 쳐져야 됩니다. 안 쳐지고는 가지가 굵어지면서 이게 만약에 안 쳐지지 않습니까? 이 가지가 결과지인데 안 쳐진다 그러면 이거는 순식간에 확 굵어집니다. 굵어지면서 햇빛을 가리겠죠. 가지가 막 뻗어나오면서. 그러면 요 밑에 있는 어, 결과지들이 다 죽어버립니다. 햇빛을 못 받기 때문에 다 죽어버립니다. 이게 한마디로 지금 서 있는 가지들 있지 않습니까? 제가 전정하면서 이제 눌러봤을 때 얄랑얄랑하게 다 처진다고 하는 가지들은 전부 다 최소한 과일 한 개들은 다 달아줘야 돼요. 아, 그리고 과일을 어, 굵게 하고 싶다고 생각하시면 이제 이렇게 장 긴 가지 있지 않습니까? 긴 가지에도 과일을 하나만 다시면 돼요. 하나를 달아 가지고 축 처지면 어, 영양분이 이제 한쪽에만 몰리니까 과일이 굵어지겠죠. 그러나 이게 보통은 한 뼘당 하나 정도씩은 달거든요. 어, 에프엠대로라면 이제 복숭아 그 재배 기술 이런 데 보면 이제 장가지는 뭐 두 개, 세 개 달고 뭐 단가지 작은 데는 한 개 달고 뭐 중가지는 두 개 달고 이렇게 하거든요. 그러나 이제 뭐 그런 거 신경 안 쓰시고 사장님들께서 하고 싶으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 어, 자기가 하나 달고 싶다, 나는 이제 양보다는 이제 굵기가 좋다 그러면 굵은, 굵게 하고 싶다 하면 이제 저 결, 많은 결과지가 하나가 있다면 하나만 달아가지고 쳐주면 됩니다. 근데 나는 이제 적당한 과수를 원한다 그러면 저 장가지가 있다 그러면 두 개 다시면 되고, 맞지 않습니까? 착과량은 사장님들이 판단을 하셔가지고 이제 하시면 되고요. 어, 그리고 이제 나무마다 조금씩 그 꽃눈이 오고 안 오고가 있고, 그 나무마다 이제 자가 수정이 되고 안 되고가 좀 있거든요. 그 나무를 심으실 때, 어, 언제 나오는지, 언제 수확을 하는지, 이제 자가 수정이 되는지, 어, 과수가 어떤지, 당도가 어떤지 이런 걸 잘 판단하셔 가지고 심으시고, 어, 그리고 기본적으로는 이렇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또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연락 주시고, 어, 항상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 항상 즐거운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